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 14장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어야 회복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14장에서는 계속해서 압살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지난 장에서 자기의 이복형이었던 암논을 죽임으로 친여동생 다말이 강간당한 것을 복수했던 압살롬의 모습을 보고, 또 죽은 이 암논을 슬퍼했지만 압살롬을 처벌할 수 없었던 다윗의 마음, 또 하나의 아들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 다윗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암논도 사랑했지만 압살롬도 아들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이복형을 죽인 이 압살롬을 심판했으면 참 좋겠지만, 그것은 공의로운 마음이지만 사실은 그렇게 되면 또 하나의 아들을 잃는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자기 또한 우리아를 죽였던 죄를 생각하면서 이 다윗은 압살롬을 차마 심판하지 못하고 3년 동안 얼굴을 보지 않는 그런 방법을 택합니다. 그리고 3년 동안 아들을 보고 싶었던 다윗의 마음은 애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윗이 압살롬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읽고 요압은 꾀를 내어 다윗으로 하여금 압살롬을 불러오도록 계획합니다. 요압의 사주를 받은 드고아의 여인을 통해서 점쟁이처럼 선지자 나단을 모방해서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죠. 그리고 다윗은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압살롬을 불러오라는 요압의 계획인 것을 알고 못 이기는 척 압살롬을 사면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다윗이 자식을 향한 사랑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물론 압살롬은 이 아버지의 진실한 마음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은 나중에 이 다윗을 만나고도 또 다윗 앞에 죄 용서함을 제대로 말씀하지 못했고, 다윗 역시도 압살롬을 용서하겠다는 말을 서로 하지 않으므로 안에 있는 서로의 마음이 전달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압살롬의 마음속에는 다윗을 의심하고 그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만드는 나쁜 결과만을 가져오게 되죠. 결국 압살롬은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을 배신하고 반란을 일으키려는 계획을 구체적으로 갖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많은 부분들이 있어서 안타까운 장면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윗이 정말 정의와 사랑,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가짐으로 이 압살롬에게 하나님의 어떤 정확한 말씀을 가지고 가르쳤더라면 그리고 그의 죄를 또한 회개케 하고 용서를 했더라면 아마도 압살롬은 마음이 아프고 힘은 들었겠지만 다윗의 중심을 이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결국 다윗은 압살롬에게 그러한 자기의 중심을 전달하지 못했어요. 요압 장군을 통해서 자기를 억지로 불렀다라고 이 압살롬은 오해를 하게 됩니다. 결국 진정한 화해와 두 사람 사이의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갖고 계신 분입니다. 어떤 때는 엄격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의로움을 보여주지만 어떤 때는 그 의로움 대신 사랑으로 연약한 우리들을 품어 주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십자가로 나타난 것이죠. 자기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러나 우리의 죄를 심판하였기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수밖에 없었던 공의. 이것이 바로 사랑과 공의의 균형 잡힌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이미 자신의 죄를 통하여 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맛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주셨던 이 사랑과 공의를 제대로 말씀하지 못하고 적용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다윗은 내가 압살롬에게 도리를 다했다. 그를 용서했고 그를 불러 화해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통해서 그는 위로만 받고 끝났죠. 그런데 지금 압살롬의 마음속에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아버지를 배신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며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요? 진정한 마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 행동, 그리고 그 사랑을 이해시킬 수 있는 성실하고 신실한 모습, 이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오늘 아마도 중간에서 요압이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에 대한 사랑을 또는 정의를 분명히 했더라면, 그리고 이 일을 정리했더라면 압살롬이 과연 이 반란을 일으킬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우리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그러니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따라서 우리 역시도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주어 내가 공의를 행하더라도 나의 중심을 아는 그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듯이 그 공의 속에 사랑이 숨어 있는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동시에 깨닫고 이해하며 그리고 상대방에게 이 중심을 전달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는 꼭 필요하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공의와 사랑을 놓치지 않기를 소원하고요. 그리고 정말 전심을 다해서 진정한 마음을 보여줌으로 진정한 사랑의 회복이 일어나는 귀한 삶, 그리고 이웃들을 향한, 가족들을 향한 이러한 사랑과 공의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회복되고 선을 이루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압살롬의 마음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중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한 안타까움을 봅니다. 그러나 다윗 또한 정확하고도 신뢰 있게 아들을 대해주지 못했던 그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모든 체면과 내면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균형 있게 나타내는 믿음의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그것을 통하여 그 사람과의 모든 관계를 회복하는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